안녕하세요. 실시간 켜봤어요. 부계는 있지만 활동은 안 하는데 도영이요? 혹시 누군지 채널 링크 좀 줄 수 있으신가요? 감사합니다. 보고 올게요. 유가? 어, 정말 제 영상을 도용했네요. 신기하네. 그러게요. 좀 소통하다가 저격영상 만들어야겠네요. 굳이 구독자 얻으려고 왜 이런 짓을 하는지 정말. 음. 아니, 교수랑 안녕. 나 어떤 분한테 내 영상 도용당했어. 그래서 슬퍼. 힝힝. 육아시라는 사람이야. 실시간 끄고 저격하려고. 근데 내 영상 도용당하니 내 영상이 이쁜 걸 알게 되었어. <laughs> 응, 잘 가. 네, 안녕히 가세요. 나도 실시간 켜야지. 히히. 이제 저격영상 만들어야지. 오잉? 주스가 실시간 켰네. 근데 이게 누구였더라? 아, 그래. 구슬이 부계정이구나. 아, 맞다. 비공 안 했다. 어차피 비엔나 소세지 모를 테니까 상관없네. 그래도 다른 사람들이 뭐라 할 것 같으니까. 응? 이게 뭔 말이야? 일단 지켜보자. 내가 육아스로 비엔나 영상 도용했잖아. 그거 못하게 하려고. 어차피 모를 것 같은데 그래도 이렇게 스릴 있는 게 재밌어. 저격당하면 유학 계정 삭제하면 되지. 어차피 나인 거 모르잖아. 음, 별다른 이유는 없는데 그냥 지 구독자 믿고 나대는 것 같달까? 그냥 그게 싫음. 엥? 그래도 난 싫어. 가식적이야. 그러네. 별로 안 나오네. 와, 기술이 겁나 실망인데 뒤에서 이럴 줄은. 그래도 뭐 친구분들이 정상적이네. 그럼 저격 실시간 켜야지. 안녕하세요. 저격 실시간입니다. 아, 맞다. 잠시만 생각해보니까 미공개 실시간이네. 해서 실친들만 들어오게 해놨네. 에? 너가 왜 일 등이지? 응, 당연하지. 긴급 속보로 애들한테 말할 거 있으니 애들 데리고 오산요. 에, 뭐, 심심해 죽겠... 음, 음. <clears throat> 몇 년 전에. 뭐 그럴 수도 있지. 음, 자, 내가 할 말은 아니, 도용우가 있잖아, 진짜. 음, 그런가? 음? 그니까 그런 공개 실시간으로 바꾼다. 아, 됐어, 카군.
응, 안녕. 내 영상 도용러. 장난이라니. 난 지금 진지하다고. 너가 부계에서 내 입으로 네가 도용러라고 말했잖아. 응, 이럴 줄 알았어. 너가 이 개월 전에 영상 올렸잖아. 부계 만들었다면서. 아직 그 영상은 고스란히 남아있는걸. 음, 이게 뭐지? 그리고 너네 땀도 까더라. 그렇게 싫었으면 반박을 하지. 너도 나랑 똑같네. 뭐 나한테 가식 떠는 거 말이야. 안 미안한데 사과문 만자 써서 유튜브에 올려. 도용한 영상은 너는 내리고. 응, 안 돼. 너 구독자 잃기 싫어서 그러는 거 속 다 보여. 그렇게만 애초에 그러지 말던가. 아니, 그냥 내가 저격도 덤으로 해줄까? 음, 그건 좀 생각해보고. 아시죠? 그냥 해야지. 그럼 실시간 거예요.